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십사에서 십오 쪽입니다. 들이나 산에는 어떤 식물이 살까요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먼저 들과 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들이란 논이나 밭과 같은 평평하고 넓게 트인 땅을 말합니다. 여기에는 주로 풀이 많이 있어요. 나무 말고 풀이 많이 있습니다. 어디에? 들에. 그리고 산은 평평한 땅보다 높이 솟은 곳입니다. 높이 솟은 곳. 높이 솟은 곳으로 키가 큰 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키가 큰 나무들. 어디에? 산에. 그래서 그림으로 잠깐 그리면 들은 이렇게 평평한 곳에 있고요. 산은 이렇게 노, 노, 높이 솟은, 여기가 바로 산이에요. 여기는 산, 여기는 들. 그래서 들에는 풀이 많이 있고요. 산에는 나무가 많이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풀과 나무에 대해 알아보기. 풀 봅니다. 먼저. 대부분 한해살이 식물입니다. 한해살이 식물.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일 년 살고 죽는다는 얘기야. 한 해, 일 년, 일 년 살고 죽는다는 얘기예요. 대부분이야. 모두가 아니야. 대부분. 기억하세요. 풀은 대부분 한해살이 식물이에요. 왜 대부분이라고 했냐 하면 풀 중에 일부는 여러 해살이 식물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두 일 년만 살고 죽는 게 아니고 이 년 살고 죽는 애도 있고 여러 해 살고 죽는 애도 있고 그렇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셨죠? 풀은 어떤 특징이 있냐 하면 키가 작고, 키가 작고 줄기가 가늡니다. 그래서 땅이 이렇게 있다면, 땅이 이렇게 있다면 풀은 이렇게 키, 줄기가 가늘고 키가 작습니다. 이렇게 잎이 나거나 열매가 나겠죠. 이게 풀이야, 풀. 당연히 이 땅 속에 뿌리도 있겠지, 뿌리. 풀. 풀. 자, 나무를 볼게요. 대부분이 아니고 나, 나무는 모두 여러 해살이 식물입니다. 나무는 일 년 살고 죽는 게 없어. 모두 여러 해살이 식물이야. 여러 해 동안 살아가요. 얘네들은 키가 크고 줄기가 굵고 단단합니다. 그래서 나무를 그림을 그린다면 이렇게 좀 더 굵게, 이렇게 뿌리도 이런 식으로 굵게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간단하게 풀이, 풀이래. 나뭇잎이 이렇게 있을 거야. 그래서 키가 이렇게 크고 줄기가 굵어. 이게 바로 나무입니다. 풀과 나무, 들과 산 이렇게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탐구 방법, 아이고, 탐구 방법을 보겠습니다. 탐구 활동을 보겠습니다. 들이나 산에 사는 식물 조사하기 탐구 방법. 들이나 산에 사는 식물의 특징을 조사해보고, 이때 조사할 때 직접 가서 조사하거나 직접 가기 어려운 경우에는 식물 도감이나 스마트 기기 등을 이용합니다. 식물 도감은 식물에 대해서 자세히 나온 책을 말해요. 동물 도감은 동물을 자세히, 동물에 대해서 자세히 나온 책을 말하는데, 지금은 식물 조사하는 거니까 식물 도감을 이용을 한 거예요. 식물 도감. 그리고 또는 스마트 기기 등을 이용해서 인터넷으로 찾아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해서 조사를 해봅니다. 조사를 해보고 풀과 나무로 분류해 봅시다. 풀은 어떻다? 작다. 얇다. 나무는 크다. 줄기가 굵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자, 탐구 결과 풀. 강아지 풀도 풀이고 민들레도 풀이고 명아주도 풀입니다. 여기 있는 것들이 모두 풀인데요. 각각의 특징이 어떤지 봅시다. 강아지 풀은 풀이라고 써있네. 강아지 풀은 잎은 세로로 긴 모양이고, 이거 앞에서 배웠죠. 세로로 긴 줄무늬가 있습니다. 이거 잎맥이죠. 잎맥이 나란하게 길쭉한 모양이라고 그랬어. 그 다음에 잎 가장자리에는 털이 있다는 거 저번 시간에 배웠고요. 꽃은 칠에서 구월에 핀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민들레는 여기 민들레가 있는데 민들레는 이 모습보다 이 모습을 더 많이 봤을 거예요. 민들레 씨. 바람 불면 휘 날아가는 민들레 씨. 그래서 민들레는 열매는 바람에 날리는 특징이 있고요. 이렇게 열매, 민들레 열매. 그리고 잎이 한 곳에 뭉쳐납니다. 여기 여러 개가 같이 있는데 여기 지금 한 곳에 이렇게 잎이 이렇게 뭉쳐나 있는 거야. 한 곳에서. 이해되시죠? 한 곳에 뭉쳐나고 여러 개의 노란색 꽃이 모여서 전체를 이룹니다. 이게 모여서 전체를 이룬다고. 자, 그다음에 명아주. 이건 특별한 거 없고요. 그냥 잎이 삼각형 모양 정도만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자리는 톱니 모양인데 이렇게 해서 완벽한 삼각형은 아니지만 어설프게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되는 거죠. 완벽한 삼각형은 아니지만 어설프게 이렇게 삼각형 모양입니다. 뭐가? 명아주가. 자, 나무를 봅니다. 나무, 나무. 여기 떡갈나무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 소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밤나무가 아래 있네요. 떡갈나무는 줄기는 회갈색이며 잎은 전체적으로 끝이 더 넓은 달걀 모양입니다. 달걀 모양. 끝이 더 넓은, 이게 달걀 모양이잖아. 근데 이쪽 끝, 잎의 끝쪽이 더 넓어. 이쪽이 더 넓지 않고. 그래서 이런 식의 달걀 모양을 이루고 있다고. 끝이, 끝쪽이 더 넓은, 넓은 달걀 모양이란 얘기야, 이게. 자, 잎의 가장자리는 톱니 모양이고, 이렇게 톱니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지금. 그쵸? 톱니 모양. 털이 있습니다. 자, 소나무는 앞에서 했어. 잎이 한 곳에 두 개씩 뭉쳐나고, 이렇게 잎이 한 곳에 두 개씩 이렇게 뭉쳐나고요. 바늘처럼 뾰족합니다. 줄기는 굵고 거칠거칠해요. 자, 마지막으로 밤나무는 어떠냐 하면 잎은 긴 타원형이에요. 잎이 이렇게 긴 타원형이고 타원형인데 여기 가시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 보이죠? 그리고 잎의 끝은 이렇게 뾰족합니다. 끝이 뾰족해. 그 다음에 꽃은 유월에 피고 구에서 시월에 열매를 맺습니다. 이렇게 식물을 풀과 나무로, 풀과 이쪽에 나무로 분류를 해서 확인을 해봤어요. 특징을. 그리고 우리는 이걸 보고서 여러 가지 시-, 식물을 보면서, 풀과 나무를 보면서 대부분의 식물은 뿌리를 땅에 내리고 있어요. 그리고 줄기와 잎이 잘 구별이 된다. 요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삼 번 생각해보기. 풀과 나무의 공통점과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제일 중요해. 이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에요. 공통점, 모두 뿌리, 그리고 줄기, 그리고 잎이 있으며 잎은 대부분 초록색으로 필요한 양분을 스스로 만드는 게 공통점이에요. 꼭 기억하세요. 대부분 뿌리, 줄기, 잎이 있으며 필요한 양분을 스스로 만든다. 그 다음에 차이점, 풀은 대부분 한해살이 식물이고 일부는 여러, 여러 해살이 식물도 있어. 근데 나무는 모두 여러 해살이 식물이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풀은 키가 작고 줄기가 가늘어. 나무는 키가 크고 줄기가 굵고 단단해요. 그리고 풀은 대부분 겨울철에 줄기를 보기가 힘들어. 여러 해살이 식물도 아래 뿌리만 남고 위에는 다 추워서 말라, 추워서 얼, 얼거나 말라서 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줄기를 보기 힘들어, 겨울철에. 하지만 나무는 겨울철에 줄기를 볼 수가 있어요. 대, 겨울철에 나무의 잎, 잎은 잘 보기가 어렵죠. 소나무 같은 상록수라고 얘기하는 그런 식-, 식물 말고는, 그 나무 말고는 겨울철에 잎을 잘 보기가 어렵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